네, 안녕하세요. 내맴대로 traveler입니다. 저는 이따가 일본으로 갑니다. 짐을 지금 빨리 싸야 돼. 시간이 없어, 시간이. 늦어서 택시 타고 갑니다.
출연료 줘? 아? 싸우지 말자! 싸우지 말자!
싸우지 말자! 싸우지 말자!
싸우지 말자!
배 안 고파?
좀 출출한데? 아, 먹어.
범수야, 너 근데 여기 인사했냐?
돈 줘요. 인사하지 말자.
아, 빨리.
출연료 줄 뻔해.
아, 좋게 좋게 해.
하지마, 아지데 마시테.
<laughs>
아타시아 범스데스. 나 코 파는 건 안 나오게 해줘. 아, 나 코에 상처 났어.
괜찮아. 원래 그런 거 자극적인 걸 원한단 말이야, 사람들은.
야, 너 한 초보 유튜버인데 처음부터 그런 거 하면은
체크인, 체크인.
여유 부리다가.
아, 화장실도 못 가겠네.
너 아까 안 갔어? 아, 나만 갔구나. 좀 뛸까? 육 분인데?
아, 아침부터 너무 힘들다. 야, 두 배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생각났어.
뭔데?
무빙워크로 뛰어.
오케이.
힘들구만.
여유 있는 척.
가서 찍기 힘드니까 이거 한번 하자. 점프 한번 하자. 자, 일본 오사카에서 만나요. 하나, 둘, 셋.
Osaka, oh yeah, the place you and I dreamed of. Osaka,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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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Hang your bag first, 비행기 안에 던져 두고 let's just fly away, yeah. You don't need a makeup, 맨 얼굴이 예뻐. 넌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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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하루 종일 걸어다니며 shopping all day. Oh girl, you got style.
일본 간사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오. 검사하는 거야? 우리 심사하는 거야? 입국 심사? 네, 우리는 덴가차야로 가는 전철을 탔습니다. 이제 삼십 분 달려가는 거 맞죠?
네.
도착은 아니고 가서 또 갈아타야 돼요.
저도 사실 제가 왜 갑자기 여기 온지 몰라요. 친구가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어? 그래? 그럼 나도 가고 싶은데? 이러다가 진짜 무리 아닌 개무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도 여행은 마냥 옳다는 거. 네, 일단은 숙소는 찾아야 돼서 이따가 다시 올게요. 흠. 그래서 우회전이었어. 저지, 저 건물인 것 같은데?
왜? 여기야?
우리 숙소.
이거야?
어.
야, 음. 트럼프 안 보여.
아까 거기가 아니라 이쪽이랍니다. 아까 번지수 잘못 찾았어요.
이렇게 해야 돼?
별.
첫 번째, 첫 번째 번호로 뭔가 있어.
내가 먼저 들어가도 돼? 따라라라따. 뭐야, 신발 벗고 가는 거야?
어.
따라라 따라라라따 도도 도도도 도도도도.
따라다라다라.
우리의 숙소 안녕.
두둥.
그냥 열어봐. 밑에 이거 있네.
잠깐만.
아이씨, 못 나가는 줄 알았네.
그러게. 이거 생겼지?
자, 우리 패션 피플끼리 한번 오사카를 활보해보자고.
펜션 피플?
패션 피플. 아, 비가 와가지고 저희는 예정이 없던 우산을 샀습니다. 흔들어, 흔들어.
초보 유튜버의 친구란 많이 부끄럽네.
전 세계 어딘가에 계신 바야바님 신발 두고 가셨습니다.
뭐라는지 모르잖아, 너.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아, 아씨.
와, 맛있, 맛있게 잘 찍었는데.
우설입니다. 우설. 요거는 등심. 이거 뭐였지?
등심이랑 안창살.
안창살. 안창살. 야채 모둠. 야, 이거 언제 먹는 거야?
바싹 익혀야 하지 않을까? 소고기랑 우설은 좀 다르지 않나? 내일 뭐 쉬어볼까?
스미마센. 이거 얼마나 익혀야 되나?
아,
어.
어,
그거, 어, 에, 고급 우설은 뭐 가볍게 하는데,
살짝? 쳤도?
아, 일, 일, 아, 아, understand.
그것은 조금, 그, 그것으니까, 어, 그거는 너무 하면 안 되니까, 어, 이만, 이만, 이만장.
아, 아, 어, 그렇죠.
이거, 이거, 오케이.
아,
이거 조금 더 좀, 여기 더 조금.
아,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laughs> はい。
야, 먹어보자. 짭짤하다.
진짜 혓바닥을 씹으면 이런 느낌일 거야.
음, 그치. 뭔가 질긴 게 아닌데, 그 뭐라 해야 지 탄력? 좀 탄력 있는 맛, 그치?
범수 고생했다.
범수야 맛있어?
한국에 있는 타코야키랑 똑같은데?
어때?
아, 이거 맛있겠는데?
오...
이거 하나 먹어.
경단? 먹을래?
존나 맛있는데?
멘트를 뭐라고 칠까, 범수야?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도 활기찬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그리고 잘 자세요는 일본어로 딱 조지는 거지. 안녕히 주무세요. 나 오야스미나사이.
<laughs> 네, 또 내일 바쁜 일정을 위해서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오사카에서 일 회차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범수 뭐라고?
오야스미나사이!
다같이 오야스미나사이! <laughs> 잘 자요!
상엽이 브이로그에 출연하게 돼서 영광이고 오늘 재밌게 놀아서 행복했습니다. 뿅!